아, 근데 솔직히 예지야, 너 사진 퍼온 거지?
아니 뭐? 너 진짜 웃긴다 키읔. 나 지금 몰아가는 거?
아니, 몰아가는 건 아니고 그냥 너 셀카가 뭔가 어디서 본 것 같아서.
그니까 알아야 그게 바로 몰아가 는 거란다 키읔.
야, 둘 다 그만해.
오빠 솔직히 이건 아라가 나 몰아가는 거 맞잖아. 난 잘못 일도 없는데?
그래도 너가 아라 당황하게 만들었잖아.
아니야, 오빠 난 괜찮으니까 제발 둘 다 그만해.
넌 좀 빠져. 어디서 끼어들고 난리야.
야, 예지야 그만해.
아니 오빠. 아라가 나 몰아가잖아 흑흑.
야, 아라가 몰아가는 게 아니고 너 셀카 퍼온 거 맞잖아.
오빠까지 왜 그래? 내 셀카 맞다고 몇 번을 말해.
아, 근데 솔직히 예지야, 너 셀카 틱토커 사진이잖아.
야, 넌 끝까지 나 몰아붙이네? 아 진짜 웃기지도 않네.
그만해 둘 다.
아니 오빠들도 진짜 어이없고 아 진짜 너네들 다 짜증나거든?
그만해 예지야, 진짜 그만해라.
아니 키읔 솔직히 아라가 이상한 거 아님? 애초에 나 몰아붙인 것도 아라인데 왜 다들 나한테 난리? 아우 진짜 다 어이없네 진.
예지님이 강퇴당하셨습니다.
헐, 뭐야 오빠?
내가 강퇴시켰어.
잘했다 이하나. 웬일로 착한 일을 크크.